네, 안녕하세요. 김승수입니다. 반갑습니다. 이렇게 많이 와주셔서 감사드리고요.
김승수 배우님께는 하나 더 질문을 드리자면은 최근에 AI로 만든 가짜뉴스가 좀 화제여가지고 이에 대해서 좀 말씀해 주실 수 있는 게 있으신가 싶어서 한번 여쭤봅니다.
AI의 가짜뉴스 관련해서 뭐 물어보셨기 때문에 말씀드리는데 조금 좀 억울한 게 활동하는 내내 사실은 유부남이라고 맨날 오해받다가 이제 유부남이 아니게 된 거가 좀 밝혀진 지 얼마 안 됐는데 이렇게 또 바로 또 그냥 결혼을 또 시켜주시네요.
결혼을 시켜.
또 결혼을 시켜주셔서 뭐 다 아시겠지만은 요즘 이제 AI로 인한 이제 hallucination 뭐 아니 뭐 가짜 동영상 그런 거를 짜집기를 너무 잘해서 그랬던 거지, 박세리 씨와는 뭐 예능에서 같이 좀 재밌게 했던 거를 갖다가 여러분들이 관심 가져주셔서 그렇게 확산됐는데 뭐 전혀 사실 무근이고요. 예, 그런 거 뭐 안 믿으실 거라 믿으시고 살짝 좀 기사에 좀 넣어주십시오. 가짜 뉴스라는 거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.
네, 공식 전하는 걸로. 예, 근데 워낙 우리 김승수 씨 장가 보냈으면 하는 팬들의 마음이 커서일 거라는 <laughs> 생각도 듭니다.
네네. 예.
예.
예, 뭐 주말 드라마가 사실은 한 2, 3년 전서부터 KBS 주말 드라마가 이제 그 전만큼의 어떤 시청률과 화제성이 좀 떨어지는 거는 사실이긴 했어요. 근데 이제 굉장히 내용도 그렇고 여러 가지 면으로 비현실적인 것도 있기도 하긴 하지만은 또 많은 분들이 OTT를 또 많이 또 선호하시고 하셨는데 그게 약간 세대가 좀 나눠져 있는 드라마 같은 그런 느낌이 좀 있었거든요. 연배가 좀 있으신 분들만 KBS 주말 드라마를 보는 그런 어떤 경계선이 좀 있었던 것 같은데 이번에 하는 주말 드라마는 진짜 그런 경계선이 좀 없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정말로 3대가 같이 모여서 보셔도 어린아이서부터 청소년 중장년까지 전부 다 같이 모여서 보셔도 너무나 재미있게 공감하고 스토리를 궁금해하실 것 같아서, 그래서 제가 주말 드라마를 많이 해봤는데 굉장히 느낌이나 기대가 가장 큰 드라마인 것 같습니다. 여러 세대가 다 같이 보실 수 있는 드라마라고 이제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 네, 기대 많이 해주십시오.
기대가 됩니다.